상한 영혼을 위하여입니다. 정말 좋은 시예요. 자, 가볼게요. 상한 갈대라도 하늘 아래에선 한 계절 넉넉히 흔들리거니. 네, 자, 흔들린다는 건 부정적인 의미만을 띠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. 왜 그러냐면 좀 부정적인 걸 갖다 넉넉히라는 표현은 잘 안 하거든. 사실 이건 그거예요. 그 밑에도 나와 있죠. 뿌리가 깊으면야 밑둥 잘려도 새순을 돋을 수 있기 때문에. 만약에 상한 갈대가 죽었다고 해봅시다. 바람 불면 어떻게 돼요? 날아가요 그냥. 흔들린다는 건 뭐야? 아래가 박혀 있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뿌리가 어느 정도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흔들린다는 거는 어떤 시련의 의미도 당연히 있겠지만 뿌리가 깊다는 의미이기도 해요. 알겠지? 그래서 살아있다는 의미를 보여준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충분히 흔들리자. 그런데 뭐래요? 상한 영혼이요. 자, 여기서 상한 갈대가 상한 영혼으로 이어지거든. 결국 이 얘기는 상한 갈대 봐라. 흔들리지 않느냐. 이건 살아있는 거다. 상한 영혼? 그래, 너도 좀 흔들리고 있지? 지금 흔들리면 어떠니? 뿌리가 깊으면 되지? 그래, 고통 너무 피하지 말고 뿌리가 깊으면 우리가 고통도 다 버틸 수 있는 거야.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. 이렇게 자연물을 얘기할 때에는 결국에는 그건 사람 얘기를 할 때가 많아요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엔 부평초잎이에요. 부평초잎은 뿌리가 없어서 흔들릴 때 참 힘들 것 같은데, 근데 얘는 어떻다고? 물만 있으면 꽃이 필 수 있대. 이 세상 어디서나 개울은 흐르고 이 세상 어디서나 등불은 켜지듯 부평초잎은 이 세상 어디나 개울이 있기 때문에 꽃을 어디서나 피울 수 있어. 그치? 누군가에게 등불이 있어서 쉴 수가 있어. 이 부평초잎처럼 둥둥둥둥 떠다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? 그렇지. 유랑과 방랑을 하는 나그네 정도로 볼 수가 있죠. 요게 좀 추론이 포인트였어요. 이 작품은. 나그네에게 등불은 뭐겠어요? 하루 쉬어갈 수 있는 곳이죠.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. 외롭기로 작정하면 어딘들 못 가랴? 나그네니까. 그죠? 어딘들 못 가랴? 가기로 목숨 걸면 지는 애가 문제냐? 지는 애가 왜 문제가 안 돼요? 등불이 있으니까. 딱딱딱 지금 앞뒤가 잘 맞는 시입니다. 상당한 위안을 주는 시예요. 예, 마지막 연 갑시다. 고통과 설움의 땅 훨훨 지나서 뿌리 깊은 벌판에 서사. 뿌리 깊은 벌판 뭐였어요? 그렇지. 이제 우리가 흔들릴 수 있는, 충분히 넉넉히 흔들릴 수 있는 그런 벌판이었죠. 두 팔로 막아도 바람은 불듯. 자, 영원한 눈물이란 없느니라, 영원한 비탄이란 없느니라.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자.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. 두 팔로 막아도 바람은 부니까 영원한 눈물도 없고 비탄도 없어. 보통 두 팔로 막아서 바람은 불 때 여러분들이 바람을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시련이라고 얘기하거든요. 너무 단순화시켜서 얘기합니다. 봐라, 그러면 두 팔로 막아도 시련은 있으니까 영원한 눈물도 비탄도 없어. 앞뒤가 안 맞잖아. 그렇지 않니? 보통 두 팔로 막아도 시련이 있으면 시련은 끝나지 않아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영원한 눈물과 비탄이 없다고 갑자기 거꾸로 얘기해버려요. 그래서 이 바람을 갖다 우리가 좀 입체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. 이럴 때는 항상 전체 문맥을 고려해야 돼. 이 바람이랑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는 거 한번 찾아볼래?
그렇지. 바람은 바로 이 흔들린다와 연결이 됩니다. 그치? 이렇게 본다면, 그치? 나를 흔드는 상황이지. 흔들림이 뭐라 했어? 뿌리가 깊으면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란 말이야. 알겠지? 그러니까 영원한 고통도 없는 거야. 내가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뿌리가 깊으면 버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한 눈물도 없고 영원한 비탄도 없다고 하는 거야. 캄캄한 밤에라도 하늘 아래에서 마주잡을 손 하나 오고 있거니 이 손길을 보내주는 이런 연대 같은 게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수험 공부하면서 힘들 때가 많잖아. 혼자라고 생각할 때가 많고. 그런데 그런 과정들이 다 여러분들의 삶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과정들이란 말이야. 이 시는 그런 위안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자, 그럼 표현 방식 한번 보자. 반복에 대해서 한번 보자. 예, 일단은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됩니다. 여기서 보면 이 세상 어디서나 뭐하고 이 세상 어디서나 뭐한다. 요 부분이랑 이연에서 마지막 연에서 영원한 뭐란 없다, 영원한 뭐란 없다. 요 부분. 그래서 이제 유사한 통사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. 그리고 또 어때요? 어미가 반복되고 있다. 첫 번째가 뭐뭐 거니. 또 하나 뭐 어떤 거? 청유형 어미가 반복되고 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한 갈대를 갖다가 영혼에다가 비유, 부평채를 갖다가 나그네에다 비유했다. 전반적으로 이런 비유. 식물이랑 사람은 영역이 다르잖아. 이게 본질적인 유사성이 있다고 보고 한 거지. 이제 이런 거 갖다가 유추라고 하는 거야. 예, 정말 좋은 시니까 여러 번 좀 읽었으면 하는 시입니다. 자, 필기 다운로드 받아서 정리 끝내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.